지난밤 뉴욕 증시는 유럽연합과의 무역 합의 타결 소식에도 FOMC 회의 고용지표, 주요 기술주 실적 발표 등 주요 경제지표 발표를 앞둔 경계감 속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세계 관세 부과 계획을 밝힌 점도 상승폭을 제한했습니다. 시장은 관망세 속에 주요 이벤트를 대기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국채 수익률은 하루 만에 반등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 국채 10년물 금리는 전일비 2.2bp 오른 4.41%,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은 3.93%를 기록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1.05% 상승하였으며 WTI 유가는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휴전 합의 시한을 앞당기겠다고 발언한 여파에 2.38% 급등했습니다. 빅테크들은 대체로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테슬라가 3.02%, 엔비디아가 1.87% 오르며 지수 상승을 견인했고 메타와 아마존, 애플은 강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알파벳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약보합세로 마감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유럽연합이 7,500억 달러의 미국산 에너지를 구매하기로 한 영향으로 에너지 섹터가 1.15% 상승하였고 그 뒤를 이어 IT, 경기소비재 섹터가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부동산과 소재 섹터는 상대적으로 부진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